반갑습니다. 유튜브 신입으로서 승승장구하는 모습 직접 증명해드렸고, 이제는 파워볼 업계 일 등을 굳혀가고 있는 파워볼 헐크입니다. 일반 분들보다 제가 훨씬 많이 연구하고 구간 분석할 수밖에 없는 건 어쩔 수 없겠죠. 저는 이게 업이기 때문입니다. 그러던 중 파워볼 적중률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구간을 발견, 열 번 시도해서 여덟 번, 아홉 번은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을 발견하였습니다. 파워볼 적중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면 여러분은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. 차가 없으신 분은 차를 구매할 수도 있고, 차가 있으신 분은 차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. 집이 없으신 분은 집을 구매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더욱 좋은 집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. 효도를 못하신 분은 효도를 할 수 있고 더 많은 효도를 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파워볼 적중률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면 여러분은 인생에서 많은 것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바꿀 수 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경제 상황이 주춤해진 지금 여러분은 더 이상 힘들지 않아도 되고 여러분의 가족 또한 힘들지 않아도 됩니다. 여러분들이 가족들에게 도움을 줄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거든요. 오늘 영상 능동적으로 보시고 꼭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인생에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속빈 강정이 아닌 속이 꽉꽉 차있는 내용으로 준비했고, 또 실용성 또한 뛰어난 구간이고 전략이고 노하우이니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계속되는 정보 받아보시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국내 일 등 거미팸 운영 중인 파워볼 헐크입니다. 저는 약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모든 구간을 조사했고 그동안 찾은 결과로 적중률 구십 퍼센트 이상의 특정 구간을 발견해버렸습니다. 오늘은 그 특정 구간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특정 구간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제가 오늘 알려드릴 적중률 구십 퍼센트 이상의 특정 구간은 사삼일이 구간입니다. 사삼일이 구간이란 말 그대로 사삼일이의 패턴이 나온 것입니다. 사진과 함께 설명드리기 전 왜 사삼일이 구간이 다른 구간들과 다른 적중률 구십 퍼센트 이상의 특정 구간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삼일이 구간은 기본적으로 이연속 밸런스를 바탕으로 구성된 특정 구간입니다. 사삼일만 형성되었을 때 많은 실베터들은 무엇을 예측할까요? 오래된 시청자분들이라면 밸런스 분석을 아주 잘하실 것이기 때문에 답을 아실 겁니다. 실베터들은 사삼일 그림이 형성되었을 때 사삼이일 계단 구간을 예측합니다. 실베터들은 최근에 형성된 구간을 가장 먼저 보기 때문에 어쩌면 계단 구간을 예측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로 인한 밸런스로 계단은 사삼일에서 끊기게 되고, 이때 여러분들은 계단 구간이 안 나왔기 때문에 실베터들은 다른 구간으로 갈 거야 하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. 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. 특정 구간에서 꺾였기 때문에 오히려 그 다음 패턴이 퐁당 구간으로 형성될 것을 예측하고 퐁당 구간에 베팅할 것입니다. 그로 인해 한 번 더 밸런스가 쏠리면서 결국 사삼일이 구간을 형성하게 된 것이죠. 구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가졌다고 한 것은 이연속 밸런스를 기반으로 구성된 구간이기 때문에 통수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사진을 통해 사삼일이 구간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이 구간은 일반볼 홀짝 구간입니다. 혹시 사삼일이 구간이 어디에 있는지 찾을 수 있나요? 아마 눈에 잘 띄기 때문에 잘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십구 회차부터 형성된 구간이 사삼일이 구간이죠. 솔직히 말해선 사삼일이 구간에 대해 더 말씀드릴 것이 없습니다. 그냥 실배트들과 함께 계단을 탑승하시다가 중간에 잠깐 빠지신 후 사삼일이 그림이 형성될 시에 다시 탑승하시면 됩니다. 이게 끝입니다. 쉽죠? 어려우시면 연락주세요. 그냥 따라가시기만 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사삼일이 구간의 장단점에 대해 알려드린 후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삼일이 구간의 장점은 구간을 가리지 않고 고루고루 나옵니다. 즉 파워볼 홀짝, 언더오버, 일반볼 홀짝, 언더오버 이런 구간들을 가리지 않고 네 개의 구간에서 고루고루 나온다는 말이죠. 구간에 대한 제약이 따르지 않기 때문에 베팅할 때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다음으로 사삼일이 구간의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자주 나오지가 않습니다. 기본적으로 일, 이, 삼, 사 계단, 사삼이일 계단은 자주 형성되지 않습니다. 자주 탑승할 수 없다는 점이 최고의 단점이 될 수 있겠네요. 하지만 나올 땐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 있는 구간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실전 투자에서 만날 시 한 번씩 베팅해 보시기 바랍니다. 사삼일이 구간이 여러분에게 수익을 안겨줄 테니까요. 이상 파워볼 업계 파워볼 채널 일 위로 굳혀가고 있는 파워볼 헐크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